잡기와 거리를 두어라.
네.
<laughs> 이제 이번에 펴낸 습관은 배신하지 않는다의 아주 중요한 그런 주제 가운데 하나죠.
그렇죠. <laughs>
그냥 보통 평범하게 살다 가려면 그냥 이렇게 잡기에 몸을 맡기고 살면 되겠죠.
음,
<laughs> 그런데 본인이 뭔가 조금 이렇게 다른 인생, 멋진 인생, 훌륭한 인생 그런 것을 원하시면은 좀 달라야 안 되겠습니까?
음,
그런데 아주 정직하게 이야기하면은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이라는 것이 상당히 제한되어 있잖아요.
음,
시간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그 시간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 문제는 본인이 결정해야 되는 거죠.
음,
근데 예를 들면 10시간 정도를 갖고 있는데 잡기에 예를 들면 서너 시간 투자하면 그만큼 시간은 줄어들잖아요.
음, 음,
제가 하지 말라는 이야기는 아닌데 지나치게 좀 쓸모없는 것들이 있잖아요.
음,
그죠? 예. 그런 부분들은 본인이 조금 더 훌륭하게 되시기를 원하면은 억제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하죠.
음.
그런 부분들은 예.
박사님은 혹시?